놈들에게 접근하는 것은 광물이 필요합니다. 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기지를 한 번에 한 구역씩 해체해야 합니다. 이 트럭에 놈들의 설정을 교란할 젤나가 유물을 실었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얼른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테란, 음, 위대한 배시르님을 만나기 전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트럭에 실어놓은 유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겁니다. 일종의 맞불 작전이라고 할 수 있죠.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배치 성공. 적을 파괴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나쁜 놈들이 옵니다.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전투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나쁜 놈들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이제 세 구역밖에 안 남았다는 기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저기 있다, 꼬마 친구들. 말살해버려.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은폐 상태일까요? 하, 자기들이 아주 똑똑한 줄 안다니까요.
아군을 도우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전사들이 전투를 시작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아군을 도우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너희 고철 재간둥이들 덕분에 난 정말 행복해졌다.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메비우스 쪽에서 연구 데이터를 내보내는 작업을 거의 다 마쳤습니다. 놈들을 막아주십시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선 수정탑을 하나 더 만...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 연구 전초기지를 막으려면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한 구역만 더 처리하면 끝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속도 증폭 효과만 있으면 금방 갈 수 있을 겁니다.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배치 성공. 적을 파괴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건 동력장이 필요합니다. 연구 전초기지까지 가지 못했는데 방송이 멈췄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저 멍청이들이 우리 집을 파괴하려 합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임무를 말하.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제 말 못 믿으실 겁니다. 전초기지가 잠잠해졌습니다. 잘 된 거 맞겠죠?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적들이 수정탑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모든 시스템 온라인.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아무 이상 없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수정탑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그 누구도 내 메카 군단에 맞설 순 없지.